안녕하세요. 선양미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VLOOKUP 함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VLOOKUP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내가 원하는 데이터 값이 없을 때 비슷한 값을 찾아오는 방법을 소개해 볼게요. 이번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VLOOKUP이라는 함수에 대해서 아직 사용해 본 적이 없으신 분이라면 VLOOKUP 함수 한방에 마스터하기라는 강좌를 먼저 듣고 오시면 훨씬 이해하기가 쉬우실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VLOOKUP을 사용할 때는 이 찾는 값, 콤마, 비교 대상, 콤마, 가져올 열번호, 콤마, 찾을 방식 이렇게 네 개의 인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찾을 값은 이 코드 값이겠죠. 이 코드 값을 찾는데 어디에 가서 비교 대상은 이쪽이야 라고 이만큼이 비교 대상이 될 거고, 그랬을 때 원하는 값을 찾았다면 일 열, 이 열, 두 번째 열을 가져와, 세 번째 열을 가져와, 네 번째 열을 가져와 이렇게 데이터를 매핑해 올 수 있습니다. 이때 제일 중요한 건 찾을 방식인데요. 근사값을 가져올지 정확히 일치하는 값을 가져올지를 먼저 판단하고 작업을 하셔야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제품의 코드를 이용해서 오른쪽에 비교 대상에서 매핑을 하게 되는데 피 공이공이라는 제품은 여기에 완벽하게 매핑이 되니까 값을 찾아오겠죠. 근데 십오 번이나 십칠 번 제품인 경우에는 어떻게 처리할지를 결정하셔야 됩니다. 이때 십오 번이나 십칠 번이 제품의 종류에 없더라도 네, 이십보다 작은 형태의 값인 피 공일오공이라는 값을 가져오면 돼. 또는 이십오 번의 제품은 이십 번보다는 크면서 이 삼십보다는 작으니까 이십에 해당하는 값을 가져오면 돼. 이런 식으로 값을 매핑해 오는 게 근사값입니다. 근사값을 가져오려면 찾을 방식을 생략하거나 true를 지정하시면 되는데, 저희는 근사값을 가져와서 얘네들도 값을 매핑해 오도록 하려고요. 자, 그러기 위해서 씨의 삼 셀을 클릭하시고 이퀄 표시를 넣으신 다음에 VLOOKUP을 찾아보겠습니다. V를 입력하면 함수 목록에서 VLOOKUP 함수가 나타나면 더블 클릭해 주시고 첫 번째 인수로는 찾을 값을 지정하죠. 그래서 피 공일공이 있는 비의 삼 셀을 클릭하고 식복사를 해도 이 값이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얘는 상대 참조로 놔두고 콤마 눌러서 두 번째 인수를 지정합니다. 두 번째 인수는 비교 대상을 지정하죠. 이 값을 어디 가서 찾을 건지 오른쪽에는 조견표 전체 영역을 범위를 잡아주고 그리고 에프 사 번 키를 눌러서 절대화 시켜줍니다.
콤마를 입력하시고 이제 세 번째 인수는 가져올 열번호를 지정하죠. 가져올 열번호는 범위 안에 천열을 가져오려면 일, 두 번째 열이니까 이, 세 번째 열은 삼을 가져오면 되죠. 저희는 두 번째 열에 있는 값을 가져오면 되기 때문에 이라고 지정했고 콤마 마지막 인수는 생략하거나 true를 주면 유사일치, 근사값을 가져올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더블 클릭하시거나 아니면 생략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마무리로 엔터를 쳐서 수식을 완성을 하면 구해진 결과가 셀에 나타나지요. 그리고 채우기 핸들의 포지션을 맞춰서 더블 클릭해 보시면 십오 번이나 십칠 번의 데이터가 코드표에 존재하지 않지만 값을 가져온 걸 볼 수 있고요. 이십오 번은 네, 이십보다는 크면서 삼십보다 작으니까 이십 번의 제품을 가져오게 됩니다. 사십사 번인 경우에는요. 네, 사십보다는 크면서 오십보다는 작으니까 그 아랫값인 사십 번에 해당하는 제품을 찾아오는 효과를 낼 수 있죠. 이렇게 코드표에 존재하지 않더라도 그 아래쪽 값을 가져오도록 해주는 게 근사값을 가져오는 방법입니다. 이때 근사값을 가져오게 될 때 주의사항은요. 반드시 천열을 오름차순으로 정렬해 놓으셔야 값을 매핑해 올 수 있습니다. 만약 정렬이 안 돼 있다면 엉뚱한 다른 값을 매핑해 오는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항상 첫 번째 열이 오름차순 정렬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D열의 값을 가져올 건데 D열에 가져올 값도 앞에 구해진 수식하고 동일한 수식에 가져올 열만 삼으로 바꾸고 사로 바꾸면 되는 거를 알 수 있지요. 그래서 식을 그대로 가져다가 복사해서 사용하기 위해 복사할 수식이 있는 C의 삼 셀을 더블 클릭하시고 컨트롤 A를 눌러서 식을 전체 선택된 걸 볼 수 있고요. 컨트롤 C를 눌러서 복사를 합니다. 그리고 이에스씨키를 눌러서 빠져나오죠. 붙여넣을 D의 삼 셀을 더블 클릭하시고 컨트롤 V를 눌러서 수식이 붙여지면은 가져올 열번호만 삼으로 수정하시고 엔터를 누르고 E의 삼 셀도 마찬가지로 더블 클릭하시고 컨트롤 V를 눌러서 복사한 수식이 그대로 들어온 걸 확인했다면 가져올 열수를 이에서 사로 수정하시고 엔터를 치시면 매번 똑같은 수식을 일대일 구하지 않고도 손쉽게 식을 복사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된 수식 D의 삼부터 이까지 범위를 잡고 채우기 핸들의 포지션을 맞추고 더블 클릭으로 수식을 복사하시면 완성된 결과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VLOOKUP을 사용해서 근사값을 가져오는 방법을 소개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